썰매장이 있어야 되는데, 아씨. 여기서 타도 될거, 여기다. 여기서 타고 내려가면 될 것 같지? 인정? 인정? 여기서 할게요, 여기서. 여기서 하자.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. 방법이 없어요, 여러분들 지금. 여기 넘어가면 안 돼. 여기가 스키장이야, 스키장. 생각보다 여러분들 가까워 보이지? 엄청 멀어요, 여러분들. 이거 한 200m 되는 것 같아. 아, 긴장된다. 씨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일단 나가서 오줌만 싸고. 자, 추가품 없어요, 여러분들. 관장약 한 통으로 해. 자, 관장약 하나만 넣을까요, <laughs> 여러분들? 두 개 넣을까요? 자, 어떻게 3만원 더 들어올 분 있어요? 어디서 넣지? 여기서? 여기서 넣을게요, 여러분들. 자, 여기다가 세우고, 이 바닥 여기, 아, 잠깐만. 자, 한 개, 아케, 알았어요. 한 개만 넣을게요. 똥? <laughs> 넣습니다. 잠깐만. 아, 거칠어. 어우, 어우, 어우. 몇 슈? 반절 들어갔는데 잠깐만 더 넣게. 자, <laughs> 넣었어요. 자, 없습니다. 바닥에 1도 없어요. 야, 느낌 온다. 야, 나 쌀 것 같아. 아, 쌀 것 같아, 쌀 것 같아. 잠깐만. 온다, 온다, 온다. 아우, 느낌 온다. 아, 싸자, 여러분들. 싸고 한 번 더 할게요. 저 하나 더 있잖아. 하나 더 있잖아. 하나 더 있잖아. 어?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야, 나 죽겠다. 아, 물티슈 어딨어, 이거. 오. 아, 야, 미친 줄 알았네, 진짜. 어떻게 탈까? 엎드려서? 엉덩이 위로 향하게? 슈퍼맨 이렇게 타라는 거죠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뚜껑 땄어요. 뚜껑 땄어. <laughs> 어우, 수치스러워. 어우. 오우, 쉣. 이야. 오. 넣습니다. 자, 물 떨어진 건 1도 없죠?
가자! 씨. 빠꾸 없이 가자. <laughs> 가자. 아, 야, 온다. 느낌 온다. 느낌 온다. <laughs> 야, 배 아파. 야, 와, 와, 야, 이거 진짜. 아, 지려서 찍지 마, 찍지 마. 아, 잠깐만. 찍지 마, 쪽팔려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찍지 마. 똥 찍혀요? 자, 일단 탔다. 인정. <laughs> 아, 나 똥만, 아, 똥. 씨. 아, 더러워. 아, 똥 냄새나. 아. <laughs> 아, 씨. 아, 현타 온다. 아.